Welcome to the Princess Major Pro League Draft.
오늘의 공메프 드래프트 명단입니다. 팀장으로 선발된 뚜밥과 연어밥이 지명권을 받습니다.
나는 앵지로 가!
뚜밥의 첫 번째 픽은 앵지입니다.
디임이 가겠습니다.
아, 오 tier 대신 육 tier를 먼저 뽑았습니다.
마트로 가겠습니다!
뚜밥 다른 테란 하나를 잡을 수 있는 카드를 확보합니다.
여기서 저도 테란 한 명 데려올게요. 또 언니!
뽀누나가 이 순위로 뽑힙니다.
오케이, 우리 촌리님.
오 tier 프로토스 공춘리가 뚜밥의 삼 픽입니다. 막 육 tier로 승급한 이유란이 선택을 받지 못하고 연덕팀으로 자동 지명됩니다. 이제 공메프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내가 빡세다 생각하는 사람들을 내가 다 들고 왔어. 약간 디임 프로토스, 유란 저그, 연덕 저그 그나마 좀 제일 빡세지. 사실상 여기가 오 tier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뽀누나 언니가 좀 오 tier, 사실상 사 tier에서 떨어진 사람이라서 목굴몬 언니 상위라고 일단 생각을 한 다음에 하면 어, 사실상 근데 그래도 우리가 조금 유리한 게 있지 않나.
위너스가 못하는 사람부터 나가는 거였나, 마토야?
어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뚜밥이 나가.
어어 네.
아니 왜냐면은 tier가 제일 낮은 거 아니야 지금?
아, 아, 나 던져.
디임이 나가자.
이기고 가 이기고 가.
파이팅.
자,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폴리포이드. 폴리포이드니까 땡컴 해볼만해.
일단 땡내기고요. 컴이네 뚜밥이 언니도. 십사, 십육 게이트, 십육 가스인데 이게 그냥 완전 째는 땡내기예요. 그래서 토스가 더 좋아 보입니다. 어 근데 starport 업테란 이러면 우리가 좋아요. 왜냐? 토스는 짜내는데 우린 누우면 이거 우리가 진짜 좋아요.
그쵸. 들어 누워서 언덕에
지금 토스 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네.
지금 걔가 인구수 똑같아졌고요. 어, 이거 여기서 이렇게 싸워준다고요? 탱커.
아니 탱크. 어.
얘, 어, 탱크 지금 손해 하나도 안 봤죠? 앞에 있는 거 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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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진출해 진출해.
진출하자 진출하자.
상당히 꼬라박는 것 같은데
어 상당히 꼬라박.
와, 야, 앞까지 왔는데?
뭐야? 앞까지 왔는데?
어, 마인드 다 밟아주고 있거든.
와.
어, nice.
와, 앞에서 봤다 셋이.
어, 봤다 봤다. 아, nice nice.
와.
와, 이런 변수 없죠?
변수 일도 없습니다. Nice!
Nice!
스네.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아니 언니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야호!
저 다녀오겠습니다.
어.
유란이 화이팅! 이유란 나왔다.
<laughs>
오케이. 차분하게 유란까지는 꺾어야지. 링쇼브 조심.
준비 되셨죠? 경기.
후. 넌 지금 이유란한테 세 번 진 상태야. 나락가기 직전 상태. 자기 세네, 자기 세네.
지금 근데 게임 끝난 것 같거든요. 왜냐면 구뮤타 뜨는데 골리앗이 다 앞마당으로 보냈잖아요.
네. 네.
이거 본진 가서 에스씨비 좀 되게 이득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엠베도 없습니다.
지금 구라치지 마.
아, 진짜 사업 안 누르면 개 큰데.
아, 이거 이유란 그리고 뮤컨도 은근 쳐가지고 일꾼 많이 털려요.
사업 지금이라도
반, 반, 오 대 오인가요?
아니요, 이거 저그가 좋아요.
네.
아, 그래도 저그가 좋나요?
아니, 이유란 삼룡이에 왜 해처리 안 피죠?
아.
이거는 진짜 제가 이유란을 응원하는 게 아니라 많아서. <laughs> 근데 이거는 잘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테란이 지금 들어눕기로 결정했으면 우리는 돈 남는 거를 죄다 멀티를 펴야 됩니다.
저그가 잘해서 참 기분이 좋겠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저그라서 저그 감수성 때문에 자꾸 헷갈리는 거지 절대 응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술은 마셨는데 음주운전은 아니다.
<laughs> 어, 잠깐만, 지금 이유란 선수 다섯 시로 지금 병력이랑 overlord 다 모으고 있죠. 이거 드랍이거든요? 어, 근데 이 타이밍에 테란이 진출? 지금 드랍하려고 병력 다 빼놨는데 갑자기 진출을 합니다. 어어? 그리고 봤나봐.
그래요.
스캔으로 봤나봐. 스캔으로 봤나봐. 여기서 드랍하려는 거. 아, 이거 overlord 골리앗에 다 터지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이거 골리앗이랑 터렛에 병력 너무 많이 죽어. 이 안에 굉장히 많이 타있거든요, 지금? 다 죽었어요!
아,
나이스! 기세 좋다!
좋아요, 좋아요.
와.
예!
다리! 좋았다리!
아니, 아. 이천 개.
<laughs>
아, 내가 선봉할걸.
Nice, nice.
아니, 언니, 그만이죠.
가능하다.
아, 그만 이겨. 미안해. 아, 토마.
아니, 맞고 신상
괜찮아, 괜찮아. 말하고 올게.
이기고 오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이요.
이완 할거 올킬!
자, 갈게요.
준비 되셨죠?
화이팅!
경기 시작합니다.
화이팅!
벌처 하나 나오는데 우리 안 맞아 sunken? 바로 박아주면서, 바로, 바로 sunken 박아주면서.
우리 엄마다?
잠시만요.
아, 우리가 너무 헷갈려서 그래.
언니는 이겨도 팀 승리 수당 먹을 자격이 없다.
아니,
아, 그거 진짜.
단합을 해야지 저그를 죽여 패는 게 말이 돼요, 그러면? 니네 저그 아니네. 니네 다 뿌락지네, 그러면. 너네 저그 아니야.
지금 진출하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저그가 지금 진짜 많이 짠 건데, 이거 진짜 배 터질 때까지 짠 건데.
어, 진짜 많이 째서.
뿌려서 진출해봐. 너 잘하잖아, 그런 거.
와, 근데 이거 그거다. 뒷방 모션 취한 쪽으로 간다.
음, 쟤 원래 저렇게 스캔 뿌려서 병력 있는 쪽 몰아내면서 진출하고. 그리고 약간 이렇게 와리가리 쳐주고.
아, 근데 지금
이거 봐.
와, 움직임 좋은데?
원래 시즈!
차이 나는데 이거 과연?
근데 이거 배틀 없는데?
스캔!
아, 근데 저 럴커 다 잡아먹겠다.
럴커 다 먹었다. 가자! 소스로 박아준다. 한 번에 안 하고. 개이득이야, 개이득이야, 개이득이야. 가자! 저기 모아서 안 하고 지금 저기도 급해서 소수로 계속 갖다 꼬라박고 있어. hatchery larva도 좀 안 돌리는 것도 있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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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탱크에 오다가 다 뒤질 듯?
아, 근데 저거가 다 꼬라박게 해준다.
아, 존나 시원하게 박아주는데?
어, 진짜.
와, 이걸 이겼어?
야, 언니 테테전 연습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좆됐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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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테테전 배워왔어. 좆됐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부터 잘.
아, 못하겠다. 아, 아, 쏘리, 쏘리. 아, 테테전 샤! 테테전 안 해.
아, 졌어, 졌어.
아, 씨. 아,
지지.
나이스! 위너스 승리!
위너스 승리. 아, 우리가 놀러 올라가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 증명했습니다.